안녕하세요. 사람사랑 대표 이선우입니다. 오늘은 공지해드렸던 것처럼 카플란 인터내셔널 칼리지 런던 브리스톨 파운데이션이거든요. 여기에서 공부했던 저희 학생 모시고 어, 그 브리스톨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현수 학생, 그럼 준비됐으면 시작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이번에 January cohort로 카플란 가서 어, 뭐지, 브리스톨 University 그쪽 engineering, mechanical engineering을 major로 간 학생이고요.
예.
넘, 넘겨주세요.
예, 그래요. 여기 어제 좀 어쩌면 이걸 보시는 분들은 좀 생소하실 텐데 여기 카플란은 큰 그 학교가 런던의 런던 브리지 밑에 있거든요. 그래서 큰 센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뭐 브리스톨 대학교, 그다음 버밍엄 대학교, 웨스트민스터 대학교, 뭐 크랜필드 등 시티 뭐 등등의 학교의 학생들의 파운데이션을 여기에서도 할 수 있거든요. 물론 이제 브리스톨 University가 있는 브리스톨에 가서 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 학생은 카플란 센터에서 하는 이 프로그램을 선택을 했고요. 이 학생은 일월에 시작을 했는데 일월은 그 브리스톨 센터에서는 그 없거든요. 그래서 구월밖에 없어가지고 이 학생은 일월, 일월에 시작하는 이 과정을 했습니다. 넘길게요.
어, 목차는 발표자 제 소개하고 도시하고 학교 소개, 파운데이션 과정하고 과목 소개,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팁하고, 팁하고 큐 앤 에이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는 한국에서 중학, 중학교를 졸업했고요. 그다음에 영국으로 와서 지씨에스이를 마지막 이어죠. Year eleven? Year eleven을 이제 노샘프턴에서 하고 A레벨을 첫 번째 연, 어, 첫 번째 그 일 년 에이에스 레벨 그거를 캠브리지에서 하고 파운데이션을 카플란 런던에서 하고 나서 이제 브리스톨에 다음 주에 출국 예정이에요.
네. 그래서 이 학생을 제가 좀 다시 소개해드리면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씨 한국에서 고등학교, 중학교 나오고 지씨에스를 일 년 하거든요. 그래서 한국에서 중학교 나오고 나서 유학을 많이 결정을 하는데 일 년 과정은 지씨에스를 할 수 있거든요. 물론 일월부터 시작해서 일 년 반짜리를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A레벨을 시작을 한 거죠. 그래서 A레벨을 하면서 뭐 저희 학생들한테 굉장히 좀 자주 얘기를 하거든요. 만약에 성적이 정말 월등히 좋으면 톱학교로 갈 수 있지만 A레벨은 굉장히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이럴 경우에는 파운데이션도 고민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학생, 학생한테는 그 다음에 저랑 상담을 하고 파운데이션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파운데이션을 결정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번 구월에 브리스톨 대학교 입학 예정입니다.
우선 카플란 런던 같은 경우에는 런던에 있고요. 런던 어, 당연히 영국에서 가장 큰 시티죠. 그래서 런던에 싫증이 났다면 인생에 흥미를 잇는 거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되게 여러 가지도 여러 가지가 다 있고 볼 때도 많고 먹을 때도 많고 그런 도시인 것 같아요.
근데 개인적으로 런던 좋아했어요?
아, 좋아했죠. 저 런던에서 태어났어요.
어, 그렇지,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 예. 예. 그리고 나서 한국에 있고, 그다음에 사실은, 그죠?
그렇죠.
어머니께서, 그죠? 영국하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, 그죠? 음, 좋았던 기억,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어떤, 예, 그런 기억이 있었네요. 알겠어요. 맞아요, 맞아요. 어, 어, 어떤 게 좋았어요?
저
런던에서?
그냥 우선 되게 크잖아요, 런던이. 그러니까 뭐 볼 게 뭐 관광지랑 명소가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고 되게 유명한 것도 많고 다 모여 있고 중, 중심지에 다 모여 있고 학교 학교에서 뭐야 바로 앞에 가면은 바로 런던 브리지, 타워 브리지 다 있고 좋았죠, 되게.
음. 네, 그죠. 예, 현사 학생이 지금 전에 노샘튼, 그다음에 캠브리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한 십만 정도 되는 그런 도시에 있다가 이렇게 왔었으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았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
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명소는 엄청 많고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고 그리고 대부분이 다 중심에 센트럴 쪽에 모였기 때문에 그냥 튜브, 굳이 튜브 안 타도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면은 될 정도의 거리예요, 다.
음, 음, 음. 그렇죠. 그다음에 옆에 보로 마켓이 있네요.
네, 학교 바로 앞에 버러마켓이 있는데 점심시간마다 되게 북적, 북적북적거리고, 어, 비둘기도 많고, <laughs> 평화로워요, 그냥 평화로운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식사도 여기서 자주 사 먹었어요?
근데 버러마켓에 먹을 것도 많고 그런데 줄이 우선 길고요. 그리고 돈이 아무래도 많이 들죠, 거기서는.
예. 그럼 주로 학교에서 사 먹었어요?
주로 그 학교 앞에 가면은 조금만 더 걸, 걸어서 나가면은 이제 스시집도 있고, 거기 근처에 뭐야, 맥도날드 이런 데도 많고, 샌드위치 집도 많아서 그런 걸로 해결했습니다.
음. 아, 예, 예. 사실 이제 보로 마켓을 좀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지금은 많이 알 것 같긴 한데 그 많이 모를 수도 있는데 관광 엄청난 관광지거든요. 많은 먹을거리가 있고요. 또 뭐 사실 먹을거리를 또 보는 것도 또 구경이고요. 그다음에 이 근처에 또 유명한 커피숍이 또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오는 곳이고요.
네.
저희 해산물 리조또 집이 있는데 줄을 계속 서가지고 사람들 제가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. 줄이 엄청 길어요.
음. 그렇죠. 여기는 뭐 어느 갈 때마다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. 아침에 새벽에 일찍 아홉 시 그때는 가면 좀 그래도 괜찮은데 갑자기 일을 보고 저도 딱 열두 시쯤 나오면 딴 세상처럼 막 사람들이 북적북적거리잖아요. 여기는.
맞아요.
네.
네. 교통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런던 내에서 사용하실 거면은 Oyster card 이거 하나로 충분하고 발급비는 오 파운드 정도고 이제 환불은 가능한데 어 만든 지 일 개월인가? 한 달이 지나야, 지나야만 이제 환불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contactless 카드는 영국 뱅크 카드도 괜찮고 한국 카드도 contactless 되는 거 많잖아요, 요새.
네.
또 그냥 교통카드로 쓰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.
음. 그 Oyster card 가지고 이렇게 다녔잖아요. 그 그다음에 지금 집이 뭐 존 쓰리였어요? 포였어요?
저는 식스요. <laughs>
아, 식스, 식스에서 왔다 갔다 하면 한 달에 얼마 정도 교통비가 들었어요?
이게 피크 타임에 왔다 갔다 하면은 오 파운드 십 그렇게 들어서 한 십 파운드 정도 나왔고요, 하루에.
음.
근데 그래서 off peak time을 그때 타야 돼요, 튜브를.
음, 어, 그래도. 그러면 아침에 이렇게 가면 그래도 하루에 십 파운드 하면 뭐 이십 일 있으면 한 백 파운드, 아, 이백 파운드 이렇게 들었겠네요. 그러면 한 삼십삼만 원?
근데 이게 시간이 제가 시간표가 어, 매일 일정하지가 않고 월요일 날에 좀 일찍 끝난 날이 있고 화요일 날 뭐 학교 안 가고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예, 피크가 피크 타임에 갈 때도 있고 off-peak 때 올 때 off-peak로 타면은 또 이제 삼 점 일공인가?
그러면
그 정도 나가요. 거의 반값 정도로.
음, 또 안 가는 날 있고 뭐 이러면 뭐 삼백 파운드 아니라도 이백오십 파운드 예, 뭐 안 돼도 이백 파운드 이상은 좀 됐을 것 같고, 예, 이백오십 정도.
그쵸, 이백오십. 네, 이백오십 정도.
알겠어. 예, 알겠습니다. 이백오십 파운드면 그죠? 한 그죠? 뭐 한 사십만 원 되나요? 그죠? 꽤 아, 이백오십 파운드가 아니네요.
<laughs>
백오십 파운드겠네요.
네.
아까 그죠? 뭐 이십을 다녔을 때 이백 파운드니까 백오십 파운드니까 이십 얼마 이렇게 되네요.
한 달에 한 달에 백오십? 이백오십이 아니라.
예, 예, 그죠?
그쵸, 백오십이죠.
이백오십에서 백오십. 예.
네.
대중교통은 버스, 튜브, 오버그라운드가 있고요. 일단 튜브랑 오버그라운드는 가격이 같더라고요. 근데 학생들이 오버그라운드 잘 안 타요. 튜브를 많이 타는데, 근데 뭐 굳이 차이점은 없고 제 생각에는 오버그라운드가 이제 좀 탁 트여 있잖아요. 튜브는 지하철이다 보니까 지하로 가서 공기도 탁하고 그래요. 그래서 튜, 튜브보다는 오버그라운드도 되게 한두 번씩 타면 되게 상쾌하고 좋더라고요.
음,
버스는 가장 싸죠. 이제 이 파운드 그 내에서 탈 수 있고요. 식당 같은 경우엔 점심은 제가 대략 십 파운드에서 십이 파운드? 이 정도 나갔고 밑에 보시면은 뭐 카플란 근처에 있는 유명한 식당들 <laughs> 플랫 아이언, 하카타 라멘, 서울 도쿄 저기는 이제 한식점이고요. 어니스트 버거도 저쪽으로 더 뭐지?
아,
어, 메인 스테이션 쪽으로 나가면은 아마 있을 거예요. 어니스트 버거는.
음, 그죠. 플랫아이언 되게 유명한 음식이네요. 우리- 우리나라에서 특히.
플랫아이언이 가성비가 좋아요. 되게 싼데 스테이크가 괜찮아서.
아, 그래요? 음, 음.
공항은 히드로, 게트윅, 루턴, 스탠스테드, 런던 시티, 사우스엔드 이 여섯 개 공항이 다 런던에 있고요. 대부분 히드로를 많이 타죠. 한국에서 왔다 갔다 하려면.
뭐 유럽 여행도 많이 하셨어요?
저는 이번에 프랑스 한번 갔다 왔는데 프랑스는 게트윅에서 탔던 것 같아요.
음, 진짜.
네, 히드로. 왼쪽에 보시면은 이게 피카딜리 라인인데 제가 맨날 타고 다녔던 건데 제가 지금 이제 오 번에 존 식스가 아니라 오라 돼 있네요, 여기는. 존 오에 콕포스터스 거기 살았거든요.
네, 파이브. 예. 그래서 저도 어, 어, 어디서 내렸어요?
네, 그래서 맨날 그 존 원에 있는 예. 저는 환승을 했어요.
아,
콕포스터스에서 쭉 가서 킹스크로스에서 내려서
음, 런던.
킹스에서 이제 노던 라인 타고 갔죠.
예. 그러면 한번 그 편도가 얼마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?
어, 킹스까지는 한 삼십 분?
예.
삼, 사십 분까지 걸리고 이제 노던 타고 학교까지 가면은 십 분, 이십 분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 아, 그래요. 대부분 이제 학생들은 그 여기 다니는 학생들은 근처 기숙사를 그죠 이용을 하니까 또 한 번에 오는 걸 하니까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지금 현상 학생은 좀 아시는 분 집에서 머물다 보니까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.
그쵸. 네. 근데 피카델리가 좋은 게 또 존 원 끝에 이제 보면은 히드로가 있잖아요.
예.
아, 그러네요. 예.
그래서 그냥 한 번에 갈 수가 있어요. 예, 히드로 쭉 타면은 히드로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예.
한 시간? 한 시간 반 걸리나? 그랬던 것 같아요.
예. 그 왔다 갔다 하면서 휴대폰이 안 터질 텐데요, 영국은? 심심하고 그러진 않아요?
이게 터지는 존이 주블리 라인이 터지고 주블리 빼곤 다 안 터졌던 것 같은데 이제 저는 음악 듣거나 아니면은 유튜브 다운해서 다 보고, 보고 이제 왔다 갔다 그랬죠.
음. 네.
어, 카플란이 보니까는 본관하고 별관 두 개가 있더라고요. 본관은 이제 팔라스 하우스라고 오 층까지 있고 그라운드에는 리셉션하고 main office 있고 첫 번째 층에는 어, 테이블하고 또 작은 오피스 하나하고 study room이 이렇게 개별적인 study room이 한 다섯 개? 네다섯 개 있었었어요. 그리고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은 전부 다 classroom이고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음식 반응이 유일하게 가능했던 허브가 있습니다.
내부네요.
네, 왼쪽은 삼 층에서 봤던 야경, <laughs> 오 층은 이제 수학룸인데 저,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이 방은 수학으로만 썼었던 것 같아요.
음.
이게 방이 하나거든요, 오 층에는.
네.
근데 여기서 보는 풍경이 정말, 네, <laughs> 다 보이죠.
그죠. 그죠. 예, 학교가 완전히 런던 중심에 있다 보니까, 그죠. 그리고 또 관광지 <laughs> 근처에 있다 보니까, 예, 이런 혜택은 덤인 것 같아요.
그쵸. 템즈강, 아이고, 아, 네.
음,
제가 말씀드릴 게 층마다 정수기가 있어서 진짜 영국에 이런 데 흔치가 않은데 <laughs> 그 보틀 하나 갖고 다니면은 뭐, 뭐야, 물 같은 거 안 사도 그냥 정수기 채워서 마시면 되더라고요.
음.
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플랜.
좀 좋네요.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제 정수기 없으면 안 되잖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.
그러니까요.
음.
헛개를 못 먹어가지고.
네.
<laughs> 그 별관은 비에이치에스 버로하우스인데 어, 그 본관에서 한 십 분 떨어져 있고 제가 알기로는 화학하고 경제 수업이 가끔씩 여기서 있었던 걸로 알아요.
음,
사람이 많아서.
음, 음, 음,
그리고 Applied Learning Week이라는 그 좀 특별한 week이 있는데 그 수업도 여기서 하고 많이는 안 하고 저도 한 여기서 세 번 했나 수업을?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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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요. 저도 여기는 처음 들었네요. 그래서 어, 예, 나중에 한번 가면 할 텐데 사실은 지금 메인에서 거의 대부분 저희 학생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시설도 사실은 저희 학생이 공부했을 때 어, 시설 너무너무 좋다 막 이랬었거든요. 시설 괜찮았죠?
네, 시설, 시설 정말 좋았어요, 본관.
음, 음.